이번 회 용수정에서는 켈리정의 정체를 알게 된 헤라의 모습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납골당에서의 충격 때문인지 헤라의 몸 상태는 급속도로 악화되는데요. 아마도 헤라가 천벌을 받아 유산을 하게 된다는 복선이었던가 봅니다. 결국 헤라는 하혈을 하고 유산을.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거 헤라가 지우에게 행한 짓을 알게 된 우진은 혼란스러워합니다. 자신에게 집착하는 헤라가 무섭고 두렵게 느껴지기 시작한 것이죠. 한편 헤라가 꼭꼭 숨기고자 한 사실을 드디어 알게 된 재림은 헤라를 내쫓고자 합니다. 하지만 아이를 핑계로 끝까지 버티기 시작한 헤라. 그 가운데 우진의 전처 지우를 죽인 건 헤라가 아니라 민경화였습니다. 우진을 자기 마음대로 하기 위해 지우까지 압박하다 결국 죽음으로 몰아간 것이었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